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싸토리우스 코리아에서 이제 바이오 analytics, 제 분석 장비 학술 지원을 맡고 있는 박현준이라고 합니다. 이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제가 발표드릴 내용은 어, 항체 개발 연구에 있어서 저희 싸토리우스가 제공하는 플랫폼인 high throughput flow cytometry 아이큐 쓰리를 활용한 어, 다양한 workflow에서 응용법에 대해서 오늘 발표를 드리고자 합니다. 어, 발표에 앞서서 어, 싸토리우스에 대해서 잠시 이제 설명 좀 설명을 드리자면 어, 백오십 년 된 독일 회사로서 창업자인 이제 플로렌즈 사토리우스라는 분이 세우신 예, 회사입니다. 어, 많이들 아시지만 이제 사토리우스는 이제 저울과 이제 필터를 기반으로 해서 처음에 이제 시작을 했고요. 어, 특징으로 특별히 또 필터 관련해서는 이제 노벨상을 수여한 예, 이력도 있습니다. 현재는 글로벌 회사로서 다양한 분야에서 제약을, 제약 분야를 선도하는 이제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로서 어, 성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사토리우스는 total solution provider로서 upstream에서 downstream까지 전 영역에 대해서 저희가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것 같이 lab product 또는 세포 분석 장비부터 lab에서 사용하신 모든 이제 장비 또는 소모품, 장, 소모품부터 공정에 들어가는 프로세스 영역에 들어가는 배양기를 포함한 대부분의 장비 또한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upstream에서 downstream까지 total solution provider로서 현재도 국내에서도 활발하게 네, 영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개발에 있어서 가장 이제 걱정이 되는 부분은 아무래도 기간과 이제 소요되는 소모되는 자금일 겁니다. 어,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실제로 이제 그 필드에서 이제 일하시는 분들인데 어, drug screening 초기 단계에서부터 마지막 임상 그리고 마지막 뭐 최종적으로 이제 업-, 승인을 받기까지 어, 슬라이드에는 한 뭐 십 년, 십오 년, 길게는 그 더 이상까지도 시간이 소요 걸릴 수가 있고요. 어, 그리-, 그리고, 어, 시-, 그 임상까지 가는 단계에서도 사실은 이제 많은 또 신약들이 또 중도 탈락을 하게 됩니다. 또한 소요되는 자금 또한 사실 억 단위가 아니라 더 많은 이제 임상이 더 지나갈수록 더 많은 이제 자금을 필요로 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의 고민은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그러니까 자금을 돈을 덜 쓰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빠르게 이 그 각 기업에서 목표하는 바를 이루고자 네, 많은 노력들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생산성, 이거를 어떻게 하면 이제 저 적은 돈으로 더 빠르게 더 좋은 결과들을 내기 위한 노력들을 이제 각 기업에서 하고 계십니다.
어, 오늘 제가 이 자리에서 설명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사실 그런 부분들을 좀 고민들을 해소시켜드리고자 오늘 이제 발표를 하게 되었는데요. 특별히 싸토리우스가 제공하는 좀 진보된 advanced flow cytometry 플랫폼인 아이큐 쓰리를 활용하신다면 어, 여기서 그런 고민들, 특히 항체 개발하는 데 있어서 많은 부분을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비에 대한 소개를 잠깐 이제 해드리자면 저희는 plate 기반의 어, 유세포 분석 장비로서 기본의 이제 batch 타입, 튜브 타입이 아니라 구십육 웰 또는 삼팔사 웰을 기반으로 한 분석 장비입니다. 어, 특징으로는 이제 자동화, high throughput, high throughput과 automation이라는 장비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어, 이제 샘플 같은 경우에는 최소 일 마이크로리터의 샘플만 있어도, 셀 수로 하자면 한 천 개 이상의 cell만 있어도 분석이 가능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제 전임상 단계에서 넘어가실 때 뭐 primary cell이라던가 아무튼 얻기, 얻기 어려운 그런 cell들이 소량의 cell만 있어도 적은 샘플을 사용해서 다양한 실험들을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한 거기에 따른 어떤 소모되는 시약들, 또한 거기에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것도 함께 네, 절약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장비는 자동화이기 때문에 어, 속도와 또 편리성이 있는데요. 구십육 웰 기준으로 하면은 약 한 십 분 내외로 네, 분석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구자가 자동화 시스템을 활용해서 네, 뭐, 그 클릭 한 번이면 이제 분석을 시작을 하고 마지막 그 클리닝까지 완벽하게 자동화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이 가능하게 하는 거는 저희가 특허를 받은 이 샘플링 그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요. Air gap 시스템을 통해서 well이 옆으로 넘어갈 때마다 air gap, 그러니까 샘플과 샘플 사이에 공기를 넣어서 어, 각 well을 identification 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또한 중간에 이제 plate shaker, shaking 기능과 또 중간중간 probe cleaning 기능을 사용을 한다면 어, 중, 그 user는 이제, 이제 running을 시켜놓고 이제 다른 업무도 같이 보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 dynamic range detector가 이렇게 넓게 돼 있기 때문에 기존에는 이제 두 가지 낮고 높은 두 가지 이런 형광 피크에 대해서 동시에 볼 수가 없다는 단점이 있었다면 저희는 넓은 range를 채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형광을 사용하셔도 동시에 활용을 그냥 detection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고정된 피엠티를 활용을 하기 때문에 어, 실험 전 어떤 PMT 조절 세팅하는 시간이 소요되지 않으며 피엠티를 조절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다른 연구자가 이제 실험을 동일한 실험을 하더라도 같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 plate 저희 분석이 저희 분석 소프트웨어에서 여러 가지 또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저희가 high throughput 대량의 샘플들을 분석을 하는 장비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소프트웨어 tool도 함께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뭐 heatmap 또는 뭐 plate view, profile map 등 대량의 샘플을 이제 분- 어, sampling을 이제 injection을 한 후에 사실은 이제 대량의 샘플을 쉽게 분석을 하실 수가 있어야 되는데 어, 뒤에 제가 이제 어플리케이션 관련 소개를 드릴 때도 그 관련 데이터를 보여드리겠지만 이러한 장점들은 어쨌 저 빠르고 좀 더 어, 결정에 있어서 속도를 내실 수 있는 네, 장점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소프트웨어는 기존의 일반적인 이제 어, 유세포 분석기에서는 장비에서는 어, 장비의 분석 이후에 보통은 자기 그 소프트웨어가 아닌 third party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또 export를 하고 거기서 데이터 visualization을 하고 거기서 이제 마지막 해석까지 하는 단계가 두 이 단계에서 삼 단계까지 거쳐야 되는 좀 번거로움이 있는데요. 저희 그 포사이트라고 하는 저희 이제 아이큐 포 그 소프트웨어에서는 이런 것들을 다 소프트웨어에서 한 번에 가능하도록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뒤에 보실 자료들 중에 뭐 그래, 그래프들 이런 것들도 있지만 그런 것들을 뭐 엑셀이나 다른 프로그램에서 네, 작업하지 않아도 다 바로 가능하도록 예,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장비가 저희 이 유세포 분석 장비가 이제 추구하는 바는 이 antibody development, 이 항체 개발 연구에 있어서 가장 고민이신 것들, 아까 뭐 비용이라던가 시간, 뭐 여러 가지 고민들을 저희 장비로 또 그거를 해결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어떤 항체 screening이나 어떤 연구에 있어서 이제 라이브러리를 이제 긴 시간인 하루나 또는 일주일 내에 그리고 high contents와 다양한 분석 tool을 통해서 screening부터 마지막 functional study 그리고 나중에 임상에 들어가기 전까지 저희 장비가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workflow를 잠시 살펴보면요. 이제 크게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antibody screening하는 단계인데요. 뭐 screening하는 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뭐 어떤 라이브러리 어떤 이제 구매를 구입을 하신다거나 뭐 phage display라던가 뭐 mutation 방법이라던가 다양한 방법을 쓰시지만 어쨌든 거기에서 나오는 라이브러리들은 사실 여러 적지가 않습니다. 뭐 많게는 만 개에서 수십만 개까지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방법들은 크게는 엘라이자를 많이 활용을 하고 계신데 그 엘라이자도 저희가 저희 장비로 커버를 하실 수가 있고 그 뒤에 또 functional assay, 이제 실제 그 후보 candidate들이 나왔을 경우에 그 항체들을 사용해서 어떤 이제 실제 독성이라던가 제가 그 기업에서 원하는 목표하는 바가 이루어지는지 이제 in vitro나 또 그 다른 실험들을 통해서 확인을 하게 됩니다. 먼저 anti screening 단계에서 먼저 좀 서, 설명을 드리자면 어, 방금 말씀드린 대로 screening에서는 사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뭐 예를 들면 hybridoma cell에서 어떤 항체들을 clone들을 여러 개를 얻었을 때 그걸 여러 clone들을 얻어서 엘라이자를 통해서 이제 하게 되거나 아니면 어떤 라이브러리, 실제 항체를 정제를 하셔서 실제 이제 cell line, 여러 가지 cell line을 이제 뭐 발현을 cell line을 제작을 하시거나 어, 제작을 하셔서 하시더라도 어쨌든 다양 그 샘플의 그 분석을 하셔야 되는 개수는 어마어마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비교를 하자면 사실 ELISA, 그래서 target clone들이 약 칠백육십팔 개일 경우에 또 타겟이 다섯 개고 거기에 해당하는 엘라이자를 진행할 경우에는 뭐 사실 여기가 이렇게 이제 비교를 했을 경우에 사실은 뭐 백이십 개에서 구십육 개 뭐 이렇게 한다지만 실제로는 어쨌든 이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를 어떤 연구원들이 직접 이제 매뉴얼로 한다는 거는 뭐 시간도 시간이지만 어떤 거기에 해당하는 이제 사람, 뭐 여러 가지 부수적인 것들이 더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저희 장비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이런 clone들이나 많은 어떤 여기서 보시면 거의 곱하면 한 삼천육백, 사천 개가 되는 이제 샘플 수를 단 plate 두 개로 적은 양의 target antigen을 사용을 해서 단 하루면 이것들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들 한 예로 좀 소개를 드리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어떤 antigen을 발현하는 이제 stable cell line을 제작을 하실 때 어, 뭐 lentivirus나 다양한 이제 또, 또 transfection이나 다양한 방법으로 이제 cell line을 제작을 하시게 되는데, 어쨌든 그 제작을 clone을 하시고 이제 single clone을 이제 만드실 때 저희 요게 실제로 plate에 그 single clone들을 다 single cell limiting dilution을 한 후에 이제 plate에서 읽은 겁니다. 현재 요 이 그래프상 그 슬라이드 상에는 다섯 개 plate, 삼팔 구십육 일에 다섯 개 plate를 읽었고요. 거기에 해당하는 plate view로 이렇게 쭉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여기에 해당하는 이제 그 원하는 antigen이 잘 발현한 cell line 그 cell 그 clone들을 고르실 수가 있고요. 네. 두 번째로는 이제 profile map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metric, 어떤 뭐 여기서는 여기서는 이제 저희 cell number 그리고 항원이 얼마나 surface에 발현했는지 이 두 가지를 두 가지에 대한 범위를 설정을 하게 되면 해당 범위에 맞는 이제 well들이 이제 디스플레이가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섯 개, 여긴 다섯 개 plate지만 열 개에서 스무 개 더 많은 plate를 읽고 여러 가지 metric들이 그 조건 설정을 하게 된다면 네, 더 많은, 더 빠르게 내가 원하는 well들을, clone들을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결과 같은 경우에는 antigen, surface의 antigen이 많이 어, 일정 이상 많이 발현한 이제 well과 그 중에서 cell number가 많은 well을 두 가지 조건을 설정을 해서 확인한 데이터입니다. 네. 그리고 나서 여기 그 antigen 이제 antigen 이후에 이제 hybridoma cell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제 마우스에 그 이제 제작된 항원을 immunization을 하게 되고요. 그 이제 pre immunization 전후를 이제 비교를 했습니다.
그래서 위에 보시면 이제 immunization 전, 이제 후를 비교했고 각 control cell과 이제 두 가지 negative antigen, 이제 positive antigen을 사용을 해왔고요. 어, 앞에서 만든 cell line에 꼭 cell line 세 개를 저희 인코딩 시약으로 각각 이제 염색을 다르게 하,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염색을 한 것을 여기 immunization 한 것에 이제 항원이 얼마나 이제 항체에 어, binding을 하였는지 확인을 하였고요. 실제로는 여기가 세 개가 각각 아홉 개의 plate가 있지만 사실 요 한, 요, 요 plate 세 개는 한 well에서 얻어낸 결과입니다. 어, 보시는 대로 이제 pre와 post에서 이 control cell과 이 negative antigen에서는 이제 어떤 일부 well에서도 발견이 되지만은 사실 이제 target antigen이 들어간 요 hybridoma cell의 hybridoma serum에서 더 많은 이제 positive 결과가 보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앞선 데이터에서 나온 네, 그래서 요게 총 아이고 네, 요게 삼십육 마리의 이제 마우스에서 얻은 결과인데요. 그 중에서 나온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이 중에서 이제 마우스들을 선별을 해서 이제 다시 이제 single cell clone 찾기에 들어가 이제 single cell을 이제 찾, 찾기 시작을 했습니다. 실험은 동일하게 진행을 하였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control cell과 이제 target antigen을 비교를 하였고요. 이제 요게 한 well에서 세 가지의 cell을 분리를 해서 저희가 데이터를 분석을 한 겁니다. 앞선 결과와 마찬가지로 여기 이제 heat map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이제 antigen이 binding한 이제 실험을 찾아냈고요. 밑에 보시면 이제 profile map을 통해서 예를 들면 control cell과 이 negative antigen에서는 binding을 하지 않으며 내가 원하는 target antigen만 실제로 binding하는 이제 profile map 그 조건을 설정을 하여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마지막 최종적인 clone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 결과를 봤을 때는 뭐 마우스 이 번 마우스에서 더 많은 clone들을 네, 찾을 수가 있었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은 제가 hybridoma cell을 이제 기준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사실 hybridoma 말고 다른 방식으로 사실 clone들을 찾는 것도 많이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 방식을 이제 어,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encoding dye로 어떤 antigen을 여러 개를 antigen을 발현하는 여러 가지 cell들을 저희 encoding dye로서 염색을 따로따로 개별적으로 시키고 어, 네 개에서 다섯 개 cell line을 동시에 넣고 네, 항원, 내가 원하는 항원과 붙는 cell line을 찾는 방식이 있고요. 또는 반대로 여러 가지 타겟 항원들을 이제 bead에 이제 conjugation 시켜서 여러 가지 이제 최대 뭐 이십 개에서 삼십 개까지 이제 bead를 사용해서 binding을 시킨 후에 이제 내가 원하는 이제 라이브러리에서 붙는 이제 항원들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cell하고 bead base 동시에 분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앞에서 이제 세 가지 cell line에 여기에 뭐 또 세 가지 bead를 동시에 한 well에 넣고 네, 총 아홉 가지의 이제 경우의 수를 가지고 또, 동, 또 동일하게 분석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소프트웨어에서 제공하는 이제 좀 이제 강력한 기능 같은 기능인데요. 이거 이제 랭킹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앞선 실험과 다른 이제 결과에서 나온 데이터지만 어쨌든 최종적으로 가장 binding affinity가 높은, 뭐 예를 들면 형광값이라든지 어떤 antigen의 어떤 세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가장 높은 곳에 있는 것들을 이제 일 번 well부터 이제 마지막 well까지 이렇게 line up을 시켜서 내가 원하는 이제 clone들이 이제 몇, 몇 번째에 있는지 또는 제일 제일 강하게 반응한 곳이 몇 어디에 있는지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이제 screening 단계를 넘어서 가장 중요한 사실 이제 function assay인데요. 어, 실제로 이제 뭐 이 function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그 개발하시는 요새, 요새는 이제 너무 많은 이제 antibody 활용들이 너무 많이 하셔서 또 대부분 어떤 작용들이 이제 기대하시는 작용들이 너무 다양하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이것들을 제가 가져왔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에이디씨씨와 에이디씨피 관련된 연구들을 최근에 이제 많이 진행을 하고 계십니다. 이거 관련해서 저희가 제시할 수 있는 이제 방법은 어떤 것이 있냐면, 사실은 면역 관련해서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factor가 이제 immunophenotyping 또는 뭐 엔케이셀이나 뭐 T셀의 activation 관련된 것들, 또 많은 이제 면역 cell들의 immunophenotyping을 보시면서, 두 번째는 이제 target cell이나 뭐 effector cell, 또 어떤 내가 원하는 cell, 면역 cell들의 viability, 세 번째는 이제 거기에 따른 면역 반응들, 그래서 사이토카인 이제 profiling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기존 전통적인 방식에서는 이 세 가지를 독립적인 실험으로 따로따로 진행을 하셔야 되고, 거기에 수반되는 샘플이나 어떤 노력들은 이제 두 배 또는 세 배 이상 예, 들어가게 됩니다. 저희는 방, 조금 전에 설명을 드린 대로 cell하고 bead를 저희가 동시에 한 well에서 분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immunophenotyping과 사이토카인 profiling 그리고 cell viability 측정까지 한 well에서 동시에 이제 가능하도록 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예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 예를 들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제 키트 중에 이제 엔케이셀, 에이디씨씨를 분석할 수 있는 엔케이셀 killing 키트입니다. 네, 보시면 이제 포함되어 키트에 포함되어 있는 거는 엔케이셀 activation을 볼 수 있는 이런 마커들의 항체와 또는 이제 엔케이셀이 활성화됐을 때 볼 수 있는 인터페론과 뭐 granzyme들, 거기에 추가로 target cell에 볼 수 있는 이런 이제 cell death 시약을, viability 시약을 한 키트에 이제 저희가 구성을 하고 있고요. 어, 샘플링하는 방, 샘플링도 간단하게 저 target cell과 뭐 effector cell을 추가하고 여기에 연구하시는 항체 넣고 이제 프로토 그 샘플링하는 방식도 저희가 만들어진 칵테일을 이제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넣고 이제 반응을 시켜 주신 후에 바로 장비를 통해 이제 분석을 하시면 되고요. 이에 소요되는 시간은 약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네, 소요가 되게 됩니다.
결과 데이터를 좀 먼저 보시면은 여기 저희 실제로 이제 FACS 그 flow cytometry에서 읽게 되면 cell과 bead가 이렇게 한 plot에 보이게 되고요. Bead는 bead대로 여기 떼서 이 bead 분석을 해서 사이토카인 정량을 하게 되고요. 아직 여기 슬라이드에 담지는 못했지만 사이토카인 정량 같은 경우에는 standard curve라던가 정량 정량을 자동으로 할 수 있게 네, 되어 있고요. 또는 이제 cell은 cell대로 빼서 effector와 target cell, 여기 이제 effector가 엔케이 셀이 되겠죠. 그래서 target cell은 또 target cell대로 분리를 해서 effector와 target이 얼마나 이제 죽었는지 네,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또한 한 well에서 이렇게 엔케이 cell activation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cell을 분리해서 저희가 엔케이 셀에 관련된 마커들의 그런 패널들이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키트가 이 편리한 점은 이런 template, 이런 plot에 대한 dot plot이나 히스토그램 등 이런 plot들이 기본으로 다 제공이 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자는 분석, injec, sample injection을 한 이후에 어떠한 어떤 분석을 위한 이제 어떤 뭐 plot을 새로 만든다거나 하는 거 없이 저희가 미리 제공한 template를 가지고 바로 분석이 되어 있기 때문에 sample injection이 끝나면 거의 오 분 또 십 분 내로 바로 결과, 분석된 결과까지 바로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자 데이터, 실험한 데이터를 좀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control, positive control antibody고요. 저희가 이제 화면이 조금 작아서 안 보이는데 heatmap으로 보시면은 여기 positive와 여기 연구 개발 중인 두 가지 항체에 대해서 여기 donor, donor별 또 확인을 했을 때 여기 첫 번째 항체에서 에이디씨씨가 더 많이 일어난 것들을 볼 수가 있고, 또한 두 가지 항체를 그래프, dose별 그래프에서 확인을 했을 때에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엔케이셀에 activation 된 각각 마커에 대한 네, population 퍼센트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실제 마지막에 이씨 오십 값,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소프트웨어에서 이 아이씨 이씨 오십 값까지 다 자동으로 계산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 결과 자체가 이 plate 한 개, 그러니까 두 개죠. 두 개에서 이 많은 데이터들을 이제 한 번에 네, 얻으신 겁니다. 또 다른 결과로는 이제 에이디씨피 또 많이 보시는데요. 저희도 이게 유사 또 같이 볼 수 있는 키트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냥 요 immunophenotyping 할 수 있는 이제 항체들과 viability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똑같이 이제 어떤 gating template 기준에 저희가 제공하는 template를 활용을 해서 에이디씨피 퍼센트까지 자동으로 계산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요거 데이터를 보시면 이제 허투, anti 허투 이제 antibody 사용해서 에이디씨피가 유도된 것들을 이렇게 heatmap으로 바로, 그리고 actual 값까지 바로 보실 수가 있고요. 또한 오른쪽에 보시는 이런 이제 그래프, 농도별 어떤 농도별 그래프 또한 저희 소프트웨어에서 바로 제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설명드린 어떤 이 function assay 같은 경우에는 좀 엔케이셀 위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저희가 그 엔케이셀 말고도 여기 이제 글씨가 하얘서 잘 안 보이시는데 T cell 관련한 키트들도 가지고 있고요. 뭐 T cell activation이라던가 뭐 T cell memory cell 키트, 그다음에 T cell killing 키트. 해서 저희 제가 오늘은 사실 antibody 관련돼서 이제 발표를 드리고 있지만 세포 치료제 분야에서도 활발하게 저희 장비를 통해 많은 결과들을 이제 보고 계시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이제 키트들을 통해서 이제 좋은 결과들을 얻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발표를 이제 마무리하면서 이제 결론을 좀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 아이큐를 사용을 하게 되면 저희 antibody 이제 개발 연구에 있어서 많은 장점들, 저희 장, 저희 장비의 장점들을 활용을 해서 조금 더 편리하고 조금 더 빠르게 또 많은 결과들을 이제 생산성이 높은 결과들을 얻으실 수가 있고요. 저희 소프트웨어에서 제공하는 이런 많은 기능들을 통해서 대량의 샘플들을 동시에 읽더라도 빠르고 편리하게 또 빠른 결, 결정을 통해서 그런 연구하시는 데 있어서 이제 빠른 이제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그래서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이 아이큐 쓰리 유세포 분석 장비는 기존에 사용하시는 일반적인 사용 그 장비보다 조금 더 기능이 진화되고 또 high throughput하고 자동화 해서 더 많은 것들을 연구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발표를 마치면서 저희 제가 속해 있는 이제 bioanalytics라고 하는 이제 저희 부서에서는 요 flow cytometry 요 장비 말고도 live cell analysis 인큐사이트도 저희가 같이 판매를 하고 있고요. 또 항체 하시는 곳에서는 가장 이제 많이 알려져 있는 Octet, 그래서 kinetics affinity 측정을 하신다거나 또는 아이지지나 어떤 다른 다양한 단백질 정량을 하시, 자동화, 자동으로 또는 high throughput하게 분석하실 수 있는 Octet까지 저희 요 세 가지 예, 저희 포트폴리오를 저희 싸토리우스를 통해 사용을 해주신다면 어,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조금 더 예, 연구하시는 데 있어서 편하게 그리고 즐겁게 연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 발표는 이제 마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네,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이후에 질문이 있으시면 저희 전시회 부스에 저희 싸토리우스 부스가 있고요. 또는 저희 온라인 문의로 아니면 혹시 제 명함 필요하시면 저한테 오시면 관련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